안녕하세요. 오늘은 킨더조이, 그 서프라이즈 킨더조이 장난감을 개봉, 개봉 두 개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아까 전에 촬영한 거고요. 어, 이게 <laughs> 중독이 돼가지고 또다시 사봤는데요. 저번엔 제가 에그를 좋아했는데요. 이제는 이거 킨더조이 이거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음식이 좀 달라요. 거, 에그는, 서프라이즈 에그는 초콜릿 안에 장난감이 들어있잖아요. 그 초콜릿은 먹었고요. 그 안에 있는 장난감 <laughs> 들어있어서 전 대박 놀랐어요. 그래서 서프라이즈 에그. 허허, 역시 내 동생한테 시켜먹기.
나쁜 자식 죽여버릴 거야 언젠가.
<laughs> 자, 이번에 한번 이거 뜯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까 또 샀으면서 또 보여주면서 이번엔 두 개 보여주냐. 다음엔 세 개. 안돼, 난 그 전에 빨리 죽는 게 낫겠어. 죽어라!
먼저 음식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돼지였어 방금 전에.
조용히 해. 난 돼지가 아니야. 아, 이거 맛있는데. 어, 버려야겠다.
이제 어? 우와, 귀엽다. 됐다. 이렇게 놓고 이 미니팽이 같은 거를 하고, 오, 돌아가네요, 이거.
어, 헐, 이번에도 빨간색 팽이야? 이건 연두 색깔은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보시면 연두 색깔은 좀 뻑뻑해요. 아, 연두 색깔은 뻑뻑한데 빨간 색깔은 뻑뻑하지가 않아요. 어? 날라갔다. 응, 분명 날라갔었는데? 아, 이거랑 저거랑 틀린가? 아닌데? 똑같은데? 아하, 날아가는 제품이었군. 어, 날아가는 팽이였네요. 너무 재밌네. 중독성 있다, 이거. 여러분도 어, 이걸로 시작을 하면 좋겠고요. 내 동생한테 이거 연두 색깔 주고 난 빨간 색깔 가져가야겠다. 빨간 색깔 이거 돼야 할 텐데. 테라, 어, 왜 안 되지?
여기가 아닌가? 아, 여긴가 보다. 입구가. 입구가 여긴데. 어, 날라갔다. 이걸 아예 꽉 끼는 게 아니라 쎄, 살살 껴야겠네요. 이렇게. 살살 껴주면 이게 날라가네요. 어, 여러분도 이거를, 이 팩, 이거 미니가 뽑히길 빌게요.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재현아, 이리 와서 누나가 이거 줄게. 빨리 와.